네, 안녕하세요. 글로벌오토뉴스 원선웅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는 지금 보고 계시는 푸조 뉴 308입니다. 이제 9년 만에 풀모델 체인지 모델이 이제 국내 시장에 출시가 됐죠. 유럽 시장 같은 경우는 지난해부터 판매가 시작됐고, 국내에서는 7월부터 판매를 시작한 모델입니다. 이제 9년 만에 full model change답게 뭐 디자인의 변화뿐만 아니라 특히나 이제 실내 공간에서 상품성, 그리고 주행 성능의 개선, 이런 점들이 굉장히 큰 개선을 이뤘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국내 시장에 판매되고 있는 powertrain은 디젤 powertrain만 판매되고 있다는 점이 조금 아쉽게 들리기도 하는데요. 전체적으로 어떤 특징 가지고 있는지 한번 꼼꼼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디자인부터 살펴보자면요. 전면부의 가장 큰 변화의 특징이라 하면은 이 로고의 변화입니다. 국내 시장에 판매되는 모델로는 처음으로 이제 새로워진 이 푸조의 로고가 적용된 차량인데요. 기존의 로고 같은 경우에는 사자가 이렇게 서 있는 듯한 이런 형상이었는데 그것이 방패 문양의 이러한 로고로 좀 변경이 됐습니다. 사실 이렇게 로고가 변경된 데는 뭐 최신 디지털 환경에 맞도록 이제 로고를 적용시키기 좀 편리하게 하기 위해서인데요. 뭐 이러한 변화를 선보인 것이 뭐 폭스바겐 같은 경우에도 로고를 이런 식으로 변화를 했죠. 그리고 기아 같은 경우에도 로고를 변경하면서 조금 더 브랜드 이미지를 개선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새로운 로고 위쪽에 이제 308이라는 차명이 붙여져 있고요. 그릴의 크기도 기존보다 많이 커졌고요. 전체적인 그 전면부의 인상 같은 경우에 조금 더 날카로움을 강조한 이런 전면부 디자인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비상등이 깜빡이고 있는 이 부분들이 사자의 이빨을 상징하는 듯한 이러한 주간주행등 형상으로 되어 있고요. 기존의 푸조 308이 보여줬던 약간 좀 동글동글한 이미지, 이러한 이미지들은 모두 사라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시승하고 있는 차량은 GT trim이기 때문에 매트릭스 LED 헤드램프도 지금 탑재가 되어 있어서요. 마주오는 차의 눈부심도 좀 억제해 줄 수 있는 그런 기능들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휠 같은 경우에는 지금 미쉐린의 프라이머시 4 둘드로 40R 18인치 타이어가 탑재가 되고 있거든요. 휠 디자인 자체도 이렇게 디스크 형태로 되어 있는 것이 좀 특징입니다. 보통 이제 전기차라든지 뭐 전동화 모델 같은 경우에 이렇게 디스크 형태의 휠 디자인도 적용하기도 하는데, 푸조 같은 경우에도요, 지금 이 보고 계시는 308 모델도 내년 7월 정도에는 전기차가 글로벌 시장에 출시가 될 예정입니다. 아마도 이 전동화 모델에 조금 더 어울리는 이러한 휠 디자인을 적용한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되고요. 또 유럽 시장에는 현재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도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뭐 타이어 자체도 뭐 주행성에 굉장히 초점을 맞춰져 있는 고성능 타이어가 탑재가 되어 있네요.
이쪽에도 푸조의 새로워진 로고 디자인이 적용되어 있고요. 지금 이 사이드 미러 같은 경우에 지금 접혀져 있는데 한번 켜보면요. 네, 이런 식으로 사이드 미러를 펴보면 이게 상당히 유려한 디자인으로 되어 있는 게 특징입니다. 지난 신차 발표 때도 이 사이드 미러 디자인을 보고서 굉장히 예쁘다는 표현을 했었는데 다시 봐도 참 잘 어울리는 디자인인 것 같네요. 차량의 측면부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그 푸조 308의 모습과 상당히 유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나 해치백 모델이기 때문에 이 루프 라인이 굉장히 부드럽게 떨어지는 부분이 있죠. 이런 부분 때문에 루프 라인이 굉장히 부드럽게 떨어지고, 그래도 비교적 이 리어 쪽의 이 각도가 상당히 좀 각이 높습니다. 그래서 얼핏 보면은요, 흡사 좀 외관 형태처럼도 보이기도 하는데, 이러한 그 디자인을 한 이유는 해치백이기 때문이기도 하겠지만 뒤쪽에 그 적재 공간이라든지 2열의 승객의 헤드룸 공간을 최대한 많이 확보하기 위한 이런 형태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측면부에 보면은 이 리어 램프의 디자인, 그리고 이 connected 형태의 이 부분도 많이 변경이 됐죠. 기존의 308보다 이 레이어가 많이 되어 있습니다. 이 가운데 이 connected 형태의 리어 램프 부분과 그 아래 그 하단에는 또 다른 이렇게 분리된 형태의 라인이 하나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아래쪽으로 상당히 좀 두꺼운 두툼한 크기의 이 리어 범퍼 형태로 구분이 되면서 좀 더 볼륨감을 살려주고 있습니다. 아래쪽에는 이제 페이크 배기구가 표시가 되어 있고요. GT 차량은 이 뒤쪽에 GT 로고가 이렇게 적혀지게 됩니다. 차량의 전체적인 디자인은 뭐 전형적인 이 푸조의 해치백의 형태, 그리고 최신 푸조의 이 디자인들이 적용된 모습 볼 수가 있겠고요. 기존의 푸조 308이 보여줬던 조금 동글동글하면서도 뭐 귀여운 이미지 이런 것들은 싹 사라지고 요즘 세대, 젊은 세대들이 좋아할 만한 아주 개성 있는 디자인으로 좀 거듭났습니다. 자, 적재 공간 살펴볼 텐데요. 뭐 자동은 아니고요. 그냥 수동으로 여는 적재함을 열게 되면은 상당히 넉넉한 크기의 적재 공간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400리터 이상의 공간을 확보하고 있기 때문에 동급의 뭐 수입 해치백 모델이라든지 뭐 골프가 있겠죠. 골프보다도 훨씬 더 넓은 이 실내 공간 가지고 있고요. 다른 경쟁 모델들과 비교해서도 굉장히 넉넉한 이 적재 공간이 특징입니다. 앞쪽에 좀 턱이 높은 편이긴 하지만 덕분에 그래서 안쪽에 깊숙하게 적재 공간을 또 마련하고 있고요. 아래쪽으로도 짐을 정리할 수 있는 수납 공간 마련되어 있습니다. 뭐 실내에는 luggage net를 제외하면 뭐 특징적인 부분은 없고요. 이렇게 그물을 걸 수 있는, 짐을 고정할 수 있는 고리들이 이렇게 네 군데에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2열 시트를 모두 접게 되면요, 1300리터 이상의 아주 넉넉한 공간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이 역시 동급 경쟁 모델들과 비교해서도 가장 넓은 이 적재 공간을 확보를 하고 있고요. 2열 시트와 적재 공간이 뭐 이게 평탄화가 잘 되지 않습니다. 지금 시트와 이 적재 공간 사이에 이 정도의 높이차가 있는 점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네, 이제 실내 공간 살펴보겠습니다. 아무래도 실내 공간의 이 변화가 가장 큰 특징이 될 것 같은데요. 기존의 전형적인 이 유럽차의 모습은 좀 완전히 떨쳐버리고 굉장히 디지털화된 모습, 이런 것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단 도어 쪽에 살펴보면요, 차량 곳곳에 이렇게 GT 모델 같은 경우에 이렇게 녹색의 스티치가 더해져 있습니다. 그리고 도어 하단 쪽에 포켓도요, 굉장히 크기가 넓습니다. 이 뒤쪽 같은 경우에도 좀 큰 크기의 물병 같은 경우 500리터 정도의 물병도 충분히 들어갈 수 있을 만한 공간을 확보하고 있고요. 그리고 아래쪽에 왼발을 올려놓을 수 있는 footrest도 굉장히 잘 마련되어 있어서 좀 더 스포티한 주행을 즐기기에도 적합한 환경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시트의 메모리 시트 같은 경우는 2단계로 조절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시트에도 AGR 컴포트라는 이렇게 로고가 적혀 있는데, 기본적으로 시트의 형태 같은 경우에 마이크로파이버 소재가 더해지고 아래쪽에는 이제 패브릭이 더해진 이런 복합적인 소재, 그리고 가죽 소재도 더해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외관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스포티한 시트처럼 보이긴 하지만 막상 앉아보면은 착좌감이 굉장히 부드러운 타입입니다. 특히 허리를 지지해 줄 수 있는 lumbar support라든지 허벅지 지지 부분, 그리고 허벅지 아래쪽을 이제 지지해 줄 수 있는 부분도 이런 식으로 확장이 가능한데요. 이런 부분이 굉장히 좀 쿠션감이 있고 말랑말랑한 소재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몸을 푹신하게 잘 받쳐주는 편안함을 위주로 이제 설정이 되어 있는 시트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요. 시트 같은 경우에는 운전석 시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허리 lumbar support와 각도 조절도 모두 전동식으로 조절 가능하지만 조수석 같은 경우는 이제 수동으로 조절을 해야 합니다. 자, 앉아서 기능 한번 살펴보죠. 일단 앉아서 한번 시트의 위치를 좀 제가 조절을 하고 있는데요. 시트를 조절할 수 있는 범위가 굉장히 넓습니다. 지금 뒤로 한도 끝도 없이 가고 있고요. 제 키가 그렇게 큰 편은 아니지만 뒤로 젖혀놓게 되는 경우에는 가속 페달에 발이 닿지가 않습니다. 굉장히 긴 이 가동 범위를 가지고 있는 시트이고요. 자, 그리고 스티어링 휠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D컷 형태입니다. 위쪽도 살짝 잘려 있고 아래쪽도 잘려 있는 D컷 형태의 스티어링 휠이고요. GT 모델은 이렇게 GT 로고가 더해지고요. 스티어링 휠 왼쪽에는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기능과 관련된 버튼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 사양도 이제 GT 사양에서만 적용되는 부분이고요. 계기판의 메뉴 같은 경우에는 이 버튼들을 눌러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새로워진 로고도 이 가운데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푸조 308 같은 경우는 이제 iCockpit이라고 해서요. 지금 이제 운전자를 살짝 감싸는 듯한 이러한 형태의 iCockpit 디자인이 특징입니다. 전체적인 레이아웃도 대시보드 같은 경우에도 위쪽에 이 운전자를 감싸는 듯한 형태로 굉장히 넓은 형태의 대시보드가 위치해 있고요. 그리고 인포테인먼트 화면 같은 경우에도 운전자 쪽으로 살짝 기울어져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이 센터 콘솔 부위도 굉장히 높게 올라와 있기 때문에 운전자가 앉았을 때 굉장히 몸을 감싸는 듯한 인상을 받는 부분이 상당히 좀 좋은 것 같고요. 또 iCockpit의 특징 중에 하나는 이 계기판 디자인이겠죠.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없는 차량이긴 하지만 헤드업 디스플레이처럼 이 계기판의 위치가 좀 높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전방을 주시하면서도 계기판의 정보들을 확인할 수 있는 것이 좋다라고 장점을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사실 막상 주행을 하다 보면은 이 스티어링 휠의 위치가 이렇게 계기판의 정보들을 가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운전자가 스티어링 휠의 위치를 최대한 좀 낮춰서 운전하기를 좀 권하고 있거든요. 사실 이런 부분들이 운전자의 키나 뭐 앉은 키에 따라서 조금 위치가 애매한 경우도 있긴 합니다. 네, 시동을 켜는 버튼은 이쪽 기어 노브 앞쪽에 위치해 있고요. 자, 시동을 켜면은 역시나 이 디젤 차기 때문에 디젤차 특유의 이 진동 음임 같은 것들이 느껴집니다. 스티어링 휠로도 아주 작은 진동이 느껴지긴 하지만 뭐 과거의 디젤차처럼 이렇게 뭐 차량의 떨림까지 느껴지는 건 아니고 살짝 뭐 진동이 있다 정도이긴 한데, 소리만큼은 이 디젤 엔진을 탑재한 차라는 걸 확실하게 느끼게 합니다. 조금 소리가 실내로 좀 들이치기도 하고요. 계기판 같은 경우에는 이 주행 모드에 따라서 계기판의 디자인이 바뀝니다. 주행 모드는 이 센터 콘솔 쪽에 있는 이 드라이브 모드 버튼을 눌러서 주행 모드를 바꾸게 되고요. 주행 모드는 스포츠, 노멀, 그 다음에 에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스포츠 모드로 바꾸게 되면은 이 빨간색 기조의 계기판 디자인, 그 다음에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의 디자인으로 바뀌게 됩니다. 일단은 한번 노멀로 놓고서 설명을 드릴게요. 화면은 이제 3D 계기판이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이 3D 계기판이 사실 좀 호불호가 갈리는 부분도 있죠. 어떤 분들은 이제 시인성이 좀 떨어진다라고 말씀을 해주시는 분들도 계신데, 좀 이 3D 계기판도 이 사양이 좀 다릅니다. 지금 푸조 308에 적용된 이 3D 계기판은 빛을 좀 반사해서 프리즘 형태로 빛을 반사해서 비추는 형태로 입체감을 주는 거고요. 조금 더 고급 사양의 차량들의 이제 3D 계기판이 적용되는 경우에는 stereoscopic이라고 해서요, 두 개의 이제 화상을, 두 개의 화면을 조금 겹치게, 살짝 겹치게 보여주면서 입체감을 주는 형태입니다. 그래서 운전자가 시선을 바꿨을 때도 그 입체감이 계속 유지되는 형태의 stereoscopic이라는 3D 계기판 디스플레이 형태도 있는데요. 그러한 형태는 조금 더 고가의 차량들에 쓰이는 형태이고, 일반적인 3D 계기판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계기판의 전면부에 이제 비춰서 보여주는 형태입니다. 자, 그리고 송풍구는 조금 더 위쪽에 위치해 있고요. 아래쪽으로는 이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의 변화가 가장 크게 느껴집니다. 일단 화면의 구성 자체도 디자인도 굉장히 깔끔한 형태이고요. 그 다음에 각 메뉴로 전환할 때에 이러한 애니메이션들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적용되면서 굉장히 최신의 이미지를 느껴지게 합니다. 크기는 10인치고요. 기존에는 이제 7인치 크기였죠. 화면도 확실히 많이 켜졌고 여러 가지 기능들도 접근하기 굉장히 좋습니다. 하지만 좀 아쉬운 부분이 있는데요. 내비게이션 같은 경우에 좀 유럽에서 많이 사용되는 이런 톰톰 내비게이션의 지도 맵이 좀 사용되고 있는데, 지금 검색을 통해서 한글로 목적지를 한번 입력을 해보면요. 이런 식으로 입력이 제대로 되지가 않습니다. 폰트 입력이 제대로 되지 않아서 목적지 검색을 할 수가 없게 되는데요. 이러한 문제점들은 분명히 이제 개선되어야 될 부분이긴 합니다. 아직까지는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의 개선이 좀 필요한 상태인데요. 요즘에 이러한 그 문제들을 다른 그 제조사들 같은 경우 뭐 볼보라든지 또 내년에는 이제 BMW T맵을 또 적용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좀 국내 소비자들의 좀 편의성을 높일 계획이라고 하는데요. 아직까지 이 스텔란티스 지프 브랜드 같은 경우에는 티맵을 적용하고 있지만 이 푸조 차량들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 티맵이 적용되고 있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아마 지금 푸조 308 모델을 구매를 하신다면은 애플 카플레이를 좀 적극적으로 사용하시길 좀 권장드리겠습니다. 이 경우에는 뭐 사용하는데 크게 문제가 없고요. 안드로이드 오토도 지원하기 때문에 무선 연결도 지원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 좀 적극적으로 사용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아래쪽에 보면은 이런 독특한 이 터치 패널들이 있는데요. 이 버튼들도 개인화, 개인 설정이 가능합니다. 버튼을 길게 누르게 되면요, 네, 각 메뉴별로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부분들이 따로 표시가 됩니다. 지금은 라디오 미디어로 되어 있는데 이것을 좌측 실내 온도 조절 같은 걸로 바꿀 수도 있고요. 하지만 모든 기능을 다 바꿀 수는 없습니다. 네, 이렇게 설정 화면으로 가는 경우에는 길게 눌러도 네, 이런 식으로 바로 가기를 만들 수가 없습니다라는 메시지가 나오고 있고요. 하지만 주요 기능들은 이렇게 터치 메뉴들로 상당히 큰 크기의 터치 버튼으로 변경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사용하는 것이 굉장히 편리한 장점도 있고요. 또 아래쪽에는 toggle 버튼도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시동 버튼 앞에 있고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도 따로 마련이 되고 있고요. 기어 노브 같은 경우에도 일반적인 기어 노브가 아니라 이렇게 toggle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또 안쪽에는 이렇게 빗살 무늬가 되어 있는데요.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좀 기계적인 듯한 아날로그적인 감성을 전해주는 그런 디자인인 것도 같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드라이브 모드 버튼 있고요. 컵 홀더는 이렇게 덮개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앞쪽에는 C포트 하나가 마련되어 있고요. 안쪽에 수납 공간도 굉장히 깊은 형태로 되어 있죠. 그리고 이쪽에 보면은 스마트폰을 올려놓을 수 있는 이런 위치가 있긴 한데요. RLE trim 같은 경우는 무선 충전을 지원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쪽 사이로 이제 케이블을 연결을 합니다. 그리고 이 안쪽에 있는 케이블을 꽂고 여기 보시면 이제 지나갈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앞으로 연결이 되거든요. 그래서 케이블을 연결해서 이쪽에 이제 스마트폰을 거치하고 쓰시면 되겠는데요. 이러한 기능들을 통해서 이제 무선 충전 패드가 없는 경우에도 선 정리를 깔끔하게 할 수 있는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아래쪽에 수납 공간도 그냥 긴 깊숙한 크기로 되어 있고요. 이쪽에도 C타입의 포트, 충전용 포트가 하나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덮개는 이렇게 이분화되는 형태라서요. 한쪽만 이런 식으로 여는 것도 가능한 armrest 하단의 수납 공간 보고 계십니다. 네, 2열 공간 같은 경우에도 기존의 이제 308보다 굉장히 넓어진 이 무릎 공간이라든지 발 놓는 공간, 이런 것들이 특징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제 EMP2 플랫폼 V3 버전인데요. 이 플랫폼을 사용하면서 휠베이스와 전장이 늘어났습니다. 이런 것들이 2열 공간을 확보하는 데 굉장히 많은 도움을 주고 있고요. 2열 글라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버튼을 눌러보면요, 네, 이런 식으로 살짝 나오는 높이까지 수납이 되고 있고요. 2열 시트 같은 경우에도 가운데 GT 모델 같은 경우는 가운데 마이크로 파이버가 적용된, 그리고 가죽 소재와 패브릭 소재가 모두 혼용된 이러한 시트가 마련되고 있습니다. 헤드레스트는 3개가 마련되어 있어서요. 성인 3명이 앉기에는 하지만 실내가 조금 답답해 보이네요. 가운데 이 구동축이 지나는 부분 같은 경우에도 높이가 높진 않지만 실내 자체가 그렇게 넓은 차량은 아니기 때문에 성인 4명이 타기에 적합한 공간으로 보여집니다.
자, 앉아보면요, 확실히 이전 모델보다 이 실내 공간에서 여유가 있는 것이 앉아보면 느껴집니다. 지금 무릎 공간 앞쪽도 주먹이 하나 반 정도, 제 시트 포지션에 맞춰놓은 상태에서 하나 반 정도가 남는 무릎 공간 보여주고 있고요. 발을 놓는 공간도 뭐 아래쪽에 발이 깊숙하게 들어가진 않긴 하지만 그래도 발을 놓는데 공간에서의 불편함은 크게 없습니다. 위쪽에는 이제 썬루프도 따로 마련되어 있고요. 이제 GT 모델 같은 경우에 이런 식으로 옵션이 구성됩니다. 그리고 앞쪽에는 C타입의 포트 두 개가 또 마련되어 있고요. Armrest 같은 경우에는요, 컵 홀더 마련되어 있고요. 가운데 요것을 분리를 해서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뭐 작은 컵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것을 결합을 해서 컵을 고정시키면 되겠고요. 뭐 스마트폰 같은 것을 잠깐 올려둘 수 있는 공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보통 해치백 모델 형태, 그리고 뒤쪽이 뚫려 있는 형태의 차량들은 스키스루가 따로 마련되지 않는 경우가 있는데, 지금 푸조 308은 스키스루까지도 따로 마련이 되어 있네요. 시트는 이제 6대4로 폴딩되는 방식이고요. 모두 다 접는 경우에는 1300리터 이상의 넉넉한 공간을 확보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푸조 뉴 308의 주행 성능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전 개인적으로 이 308의 외관이 정말 마음에 들었거든요. 요즘에 좀 찾기 힘든 해치백 <laughs> 모델이기도 하고 그 외관 자체도 굉장히 개성이 있었고요. 사실 기존에 이제 308을 타면서 이 실내 공간이 너무 시대를 거슬러 올라간 듯한 <laughs> 모습을 보여서 좀 불만이 많았는데, 이 308은 확실히 요즘 세대에 맞는 차로 거듭난 것 같아서 지난 신차 현장에서 보고 직접 보고 현장에서 직접 보고 굉장히 좀 멋지다는 생각을 많이 했었습니다. 그리고 뭐 경쟁 모델이라고 할 수 있는 뭐 폭스바겐 골프보다도 오히려 외관이나 실내 디자인에 있어서는 오히려 한국 소비자분들의 좀 취향에 좀 맞는 차가 아닌가, 좀 화려한 모습이 좀 맞지 않나라고 좀 생각을 했고, 저 또한 그랬는데요. 자, 그래서 이제 주행 성능에 더 기대를 하게 됐습니다. 사실 뭐 디젤 powertrain, 그리고 배기량도 그렇게 높지 않고 출력도 낮은 편이죠. 그런 powertrain을 가지고 어떤 주행 성능을 보일지 조금 많이 궁금했었는데, 오늘 시승을 하면서 그런 점들 아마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푸조 308 하면은 뭐 과거에도 좀 달리기 재미있는 차, 작지만 달리는 즐거움을 가지고 있는 이 유럽산 해치백이라는 좀 인식이 강했죠. 하지만 이번에 출시된 이 푸조 308 같은 경우에는 푸조의 최신 디자인 언어라든지 뭐 디지털화된 모습 이런 것들 보여주고 있지만, powertrain 부분에 있어서만큼은 조금 이제 성능을 추구한다기보다는 효율성에 좀 초점을 맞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1.5리터 디젤 엔진이 국내에 출시가 됐고요. 해외 시장 같은 경우에는 1.2리터 가솔린 모델도 있습니다. 이 가솔린 모델 같은 경우에는 최고 출력이 110마력 또는 130마력이고요.
좀 더 성능이 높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이 있는데요. 이 경우에는 이제 가장 그 푸조 308 라인업 가운데서 출력이 높습니다. 가장 높은 trim인 GT trim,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의 GT trim 같은 경우에는 225마력까지 출력을 향상시킬 수가 있고요. 또 전기 모터의 힘이 더해지면서 초반 가속력도 좀 상당히 좋다는 그 외국 평들을 좀 들을 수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국내 시장에는 이렇게 디젤 모델만 출시가 됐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최고 출력 131마력의 출력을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실제로 주행을 해보면요, 뭐 디젤 특유의 초반에 가속감 같은 경우에는 뭐 경쾌하다라는 느낌보다는 차량을 상당히 좀 가볍게 움직일 수 있는 그 정도의 좀 출력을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하지만 뭐 속도를 조금 높이는 상황에서 뭐 속도가 한 100km 이상 이제 속도를 올리다 보면은 아무래도 이 출력의 한계에 금방 또 부딪히게 됩니다. 거기다가 지금처럼 이제 속도를 높이는 상황에서는 디젤 엔진의 엔진음이 이제 실내로 많이 들이치게 되는데요. 자, 이 부분에서 이제 기존의 308 모델과의 저 차이점도 느낄 수가 있는데요. 기존 308 모델보다 확실히 조용해진 것은 맞습니다. 하지만 뭐 절대적인 비교를 해봤을 때 뭐 그렇게 조용한 차라고 좀 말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일단 엔진룸에서 이제 객실 안쪽으로 들이치는 이 엔진음 같은 경우에는 비교적 잘 억제가 되어 있습니다. 살짝 톤 다운된 이 디젤 엔진 음이 이제 실내로 들이치는 것을 들을 수가 있는데요. 살짝 한 톤 낮은 음색으로 실내로 들어오기 때문에 그렇게 운전자가 느끼기에 부담스럽다라는 생각은 들지 않습니다. 거기다가 일반적으로 이렇게 정속 주행하는 경우, 한 시속 70km, 80km 정도로 정속 주행하는 경우에는 뭐 굳이 뭐 디젤 엔진이라는 것을 그렇게 드러내지 않습니다. 발끝에 살살 힘을 주면서 주행하면은 뭐 특별히 디젤 엔진의 이러한 특유의 소음이라든지 진동이 크게 느껴지는 경우도 없기 때문에요. 이런 것들을 보면은 푸조 308이 퍼포먼스가 굉장히 중시된 차량이라기보다는 일상생활에서 이제 부담 없이 탈 수 있는, 편안하게 탈 수 있는 연비 좋은 디젤차, 이런 점에 조금 더 초점을 맞춰서 이제 국내 시장에도 출시됐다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이 국내 시장에 출시될지는 사실 좀 미지수긴 하지만요. 일단 2023년 7월에 이제 푸조 308의 전기차 모델이 글로벌 시장에 출시가 됩니다. 기존의 출시 라인업을 봐도 아마 308의 전기차 모델도 국내 시장에 출시가 될 것 같은데요. 확실히 조금 고성능에 조금 더 달리는 즐거움을 추구하는 부분은 아마 이 전기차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전기차, 푸조 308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인 전기차들처럼 뭐 무게중심도 좀 낮은 편일 테고요. 전기차 특유의 탁월한 가속력이라든지 토크감 이런 것들을 통해서 조금 더 fun driving에 맞춘 부분을 이제 푸조 308 전기차에서 추구할 것 같고요. 기존의 내연기관 차량들, 뭐 지금 타고 있는 디젤 모델이랑 해외 시장에 판매되고 있는 가솔린 모델 같은 경우에는 어디까지나 이제 효율성에 좀 초점을 맞춘 차량으로 좀 성격이 나뉘게 되는 것 같습니다. powertrain 같은 경우에는 이제 효율성에 중점을 둔 powertrain이라고 좀 정리를 해볼 수가 있겠고요. 일단은 운전석에 앉았을 때 말씀드렸던 이 아이콕핏 덕분에 좀 계기판이 살짝 가리는 부분은 시트 포지션을 통해서 좀 조절을 해야 되고요. 일반적으로 스티어링 휠을 조금 더 아래쪽으로 맞추고 주행을 한다면 이 계기판을 잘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뭐 헤드업 디스플레이를 보듯이 전방을 주시하면서도 계기판의 정보들을 쉽게 확인을 할 수가 있는 부분도 있고요. 그리고 주행하면서 거듭 느껴지는 부분이긴 하지만 시트의 착좌감이 굉장히 좀 좋은 편입니다. 스포티한 주행을 즐기기에 뭐 적합한 시트라기보다는요, 조금 이렇게 편안하게 시내라든지 일반적인 도로 상황에서 주행을 할 때 편안하게 느껴지는 시트이기도 하고요. 또 노면에서 올라오는 진동 같은 경우에도 과거에 이 푸조의 차량들이 보여줬던 아주 탄탄한 하체, 물론 좀 비교적 다른 경쟁 모델들에 비해서는 단단한 편이긴 합니다만 그래도 과거보다는 많이 부드러워졌습니다. 지금 뭐 이렇게 조향을 해봐도 좌우 롤이 아주 약하긴 하지만 느껴질 정도의 이런 스티어링 조향 감각 같은 것도 느껴지고요. 뭐 스티어링의 각도에 따라서 차량이 예리하게 움직이는 모습들도 그동안에 느껴왔던 푸조의 날렵한 민첩한 이러한 차량들의 모습, 이런 것들을 떠올리게 하는 부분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이 308을 운전하면서 느껴지는 소음 중에 가장 큰 부분 중에 하나는 이 도로에서 올라오는 타이어의 마찰음인데요. 18인치 타이어를 장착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또 미쉐린의 프라이머시 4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좀 더 주행에 초점을 맞춘 이 타이어다 보니까요, 노면에서의 마찰음이 조금 더 크게 들리는 부분은 있는 것 같습니다. 뭐 이런 경우에는 타이어의 크기를 좀 더 조절하고 뭐 다른 종류의 타이어를 아마 장착한다면 노면에서 올라오는 이 타이어의 마찰음 같은 경우에도 상당히 좀 줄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국내 시장에는 알루어 trim, 그 다음에 지금 시승하고 있는 GT trim 두 가지 사양이 출시가 됐고요. 뭐 편의 사양이라든지 외관 디자인에서 차이, 이런 것들에서도 뭐 GT trim이 훨씬 더 멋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제 4천만 원을 조금 넘는 이 GT trim을 선택을 하실 것 같은데요. 글로벌 시장에서 이 해치백이라는 차량의 입지가 그렇게 좀 좋은 것은 아닙니다. 많이 좁아졌죠. SUV들, 그 중에서도 이제 소형 SUV가 오히려 이런 해치백 시장까지도 잠식하고 있는 상황 속에서 푸조 같은 경우에는 뭐 유럽 시장이 아무래도 좀 주 타겟이 되기도 하겠지만 새로워진 308을 통해서 푸조 브랜드의 달라진 분위기, 새로워진 이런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최신의 분위기, 이런 것들을 좀 전달을 하고 있습니다. 뭐 주행을 해봐도 출력 부분은 아무래도 좀 아쉬운 점이 있고 그동안의 그 즐거웠던 드라이빙이 다소 좀 부드러워졌다는 느낌을 받기도 하지만 그래도 운전하는데 굉장히 좀 편하고요. 부담 없이, 그리고 뛰어난 연비를 가지고 있는 차량이 푸조 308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지금까지 글로벌오토 원선웅이었고요. 저는 또 다음 시승을 통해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